안녕하세요. 이지맨 욕실입니다. 꼼꼼한 이지맨 욕실입니다. 여기는 청량리 회계시장 어느 원룸 욕실공사인데 한 20개 정도 제가 했어요. 한 달 정도. 여기 재 같은 것도 좀 운반해 놨는데 이렇게 개판으로 바닥에 다 널브러놨어요. 철거도 해놨는데 이게 철거해 놓은 상태라고 공사 시작하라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청소하고 타일 본드 붙이고 바르고 시작했어요. 지금 여기가 세대수도 많고 또 빨리 끝내라 하는데 그냥 사람들이 별로 없고 그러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혼자서 열심히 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이 12월 2일인데 하면 12월 달이네. 진짜 시간 빨리 간다. 1년의 마지막 달이야. 지금 여기 회기시장 원룸 공사인데 1층 8개 오늘 끝났어. 작업은 한 일주일 했어. 일주일. 하면 지금이 8시 한 40분 됐어. 저녁 시간이야. 일주일 동안 내내 이렇게 늦게까지 했어. 변기 콘센트 교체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콘센트를 교체할 때 제일 먼저 접지선을 하거든요. 접지선 교체한 다음에 빨간 선 교체하고 그 다음에 파란 선 교체하고 이렇게 해요. 왜냐하면 접지선이 있으면 옆에서 이렇게 부딪히고 그러면 이게 뭐지? 두꺼비집이 탁 내려가고 누전돼 가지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저는 먼저 접지선을 새거 콘센트에다가 연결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순서로 전기선을 뽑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 전기선을 이렇게 새 걸로 교체하고 나서 이렇게 꽈가지고 안으로 집어넣거든요. 그래야 안에서 전기선이 지멋대로 이렇게 꼬여 있지 않고 일정하게 모여 있는 상태로 이제 이렇게 피스를 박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피스가 전기선에 잘 부딪히지도 않고, 그러면 피스가 누전되지 않거든요. 원인이 되지 않거든요. 오늘은 12월 며칠이에요? 23, 4일 됐는 것 같아요. 밖에는 영하 1도로 표시되어 있지만 라디오에서는 영하 4도, 5도 그렇게 난리치더라고. 예, 12월 22, 23일, 24일 됐는데 이거는 며칠이야? 12월 24일이네. 크리스마스 이브 전이에요. 예, 마지막 날 현장에 세팅하러 갔는데, 진짜 이번 달 덕분에 한 달 내내 일 잘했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한 20개를 했는 것 같아. 여기 마지막으로 하는 세대인데, 여기는 그 뭐지, 뭐 항상 똑같은 거지만, 저는 꼭 실리콘을 여기 그 앵글 밸브 달다리에 밑에다가 꼭 실리콘을 절반을 쏴. 완전히 꽉 쏘지는 않아요. 그래야 물 들어가고 막 그런 거 발생하지 않고.
그리고 이거 앵글 밸브 다는 것도 정말 나사선을 잘 맞추기 위해서 자세는 꼭 앵글 밸브 다는 정확하게 달 수 있는 자세로 자기 몸을 위치해야 돼. 바닥에 눕든 뭐 벽에 붙든 앵글 밸브를 나사선을 정확하게 맞춰서 달아야 누수가 없지. 내 몸이 불편하다고 그냥 대충 달면 꼭 나중에 누수가 돼. 정말 그런 거는 피해야 돼. 이런데 누수가 되면 정말 무한의 손해가 볼 수 있어. 이 세면대에 타공 위치를 확인하려고 가 설치했어. 이 수평도 잘 맞춰야 되고 가 설치하고 타공 위치를 진짜 잘 잡아야 돼. 아니면 이상한 데 해가지고 타공 이상한 데 하면 세면대 제대로 수평도 안 맞고 높이도 안 맞고 설치가 제대로 안 돼. 이런 데서 공사가 성의 있는가 없는가를 알 수가 있는 것 같아. 이거 빨리 하려고 뭐 빨리 돈 번다고 그렇게 하면 일 안 되는 것 같아. 이런 일 할 때는 오로지 일 잘 되냐 안 되냐 그게 문제지 돈 되냐 안 되냐는 문제가 아닌 것 같아. 지금 마지막 날에 이렇게 공사 다 세팅하고 이제 진짜 12월 달에 크리스마스 행복하게 지낼 수 있었어. 여기는 원룸이라서 에어컨도 있더라고. 마지막 한 5개 남았는데 냉동하고 집주인이 나보고 판매처에 갖다 주면 한 20만 원 받는다 하고 나보고 공짜로 가져가라 하더라고.